이거는 공심채입니다. 공심채. 속이 비었다라 해가지고 이제 지금 사월달이니까 아, 그린빈스입니다. 농빈하고 그린빈스를 심었는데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오이망을 가지고 이렇게 씌웠습니다. 맨 첫머리는 저 삼각형 모양으로 했고 있지만 어, 일자형으로 어, 뚫, 뚫 데가 부족해 가지고 어, 많이 살 필요는 없고 그냥 이렇게 해도. 농빈과 그린빈스 음, 두 가지 종류입니다. 음, 이게 농빈입니다. 음, 농빈. 이거는 조금 어린 거고, 이거는 지금 먹을 때쯤 됐습니다. 너무 하면 치니까. 음. 이거는 그린빈스입니다. 음, 껍질째 먹는 그린빈스. 예, 농빈과 그린빈스입니다. 어, 이거는 갓배추입니다. 이게 우리나라 게 아니라 이제 베트남 건데, 어, 제 모형을 직접 키워서 지금 심었는데, 한 오십 개 심었습니다. 오십 개. 그래서, 음, 이게 베트남 갓배추입니다. 음, 수확을 했는데, 음, 가을하고는 훨씬 차이가 있죠. 끝에. 음, 갓배추. 베트남은 갓배추입니다. 이렇게. 가을에는 이 회오리 바람처럼 더 막 둥그랗게 말라서 올라가는데 지금 봄이라 예, 크지도 않고. 이거는 가지입니다. 미니 가지. 피플 색깔 미니 가지. 음, 이거는 베트남 가지입니다. 베트남에서는 카파오. 아, 좀 가지, 일반 가지보다 딱딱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소금에 절여서 먹는 건데 오늘 심었습니다.
음, 모종을 직접 키워서 이렇게 심으면 모종이 상당히 많이 남습니다. 그래도 어, 일반 모종 사서 심는 것보다 최소한 오분의 일 가격에 키울 수 있으니까 좀 더 힘이 들어도 직접 키우는 게 좋습니다. 이건 베트남 가지, 예. 음, 미니 가지라고 해도 되죠. 레몬그라스입니다. 예. 레몬그라스는 그 우리가 흔히 뭐 핑크 물이 그 핑크색 나는 그거를 많이 심었는데, 요거는 레몬그라스라고 그 이파리는 차로 끓여 먹고 대부분 요 뿌리 부분 있는 데를 음식에 넣어서 먹습니다. 필리핀이나 베트남 뭐 그런 데는 뿌리 부분 쪽을 먹고 우리는 차로 끓여 먹고. 예, 이게 레몬그라스입니다. 그래 이제 레몬그라스입니다. 레몬그라스. 핑크줄리하고 같은 종류라고 보면 됩니다. 오크라입니다. 그 씨가 넉넉하게 많아가지고 어, 오크라입니다. 음. 이거는 오크라입니다. 음. 뭐 강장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, 예, 인디언 시금치입니다. 인디언 시금치. 이건 참외입니다. 참외 가지를 두 번 쳤는데 아직 아, 달리긴 달렸죠. 음, 여주를 심어봤습니다. 음, 뭐 이걸 직파를 한 거라, 음, 오히려 직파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이게 뭐 키워서 모종 키워서 하려면은 힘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, 뭐 빨리 수확해서 뭐 팔 것도 아니고. 어, 음. 얌빈, 얌빈. 얘는 땅콩 호박입니다. 씨를 받아서 한 건데도 보면은 지금 땅콩 모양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, 참깨인데, 음, 오랜 참깨를 좀 많이 심었습니다. 음.